안녕하세요. 쓸모있는 세상 꿀팁을 소개하는 알쓸팁입니다. 새로 산 스테인리스 냄비 바로 쓰면 안 되는 거 아셨나요? 연마제는 발암물질이라 그냥 쓰면 큰일 난다고 해요. 사용하기 전에 연마제라는 걸 제거해줘야 되는데요. 스테인리스 냄비가 보기에는 반짝반짝거려서 깨끗해 보이지만 시커먼 때가 잔뜩 있답니다. 이걸 없애주는 작업이 필요한데요. 이 연마제 제거 작업을 완벽하게 하는 법 깔끔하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우리 손을 지켜주기 위해 고무장갑을 껴줍니다. 키친타월 준비해 주시고요. 여기에 집에 있는 식용유를 적당히 묻혀줍니다. 그리고 냄비 안쪽과 바깥쪽 모두 닦아줍니다. 닦다 보면 이렇게 시커먼 때가 닦이는 걸 보실 수 있는데요. 생각보다 많이 묻어나와 깜짝 놀랐답니다. 특히나 이렇게 구석 틈새에서 많이 나오니까 집중해서 닦아주세요. 이제 베이킹소다와 주방세제를 준비해주세요. 1:1 비율로 약간 끈적끈적하게 될 정도로 조물조물 섞어주세요. 냄비 안쪽부터 잘 발라주는데요. 아까 말했듯이 구석이나 틈새 부분을 신경 써서 잘 발라주도록 해요. 냄비 바깥쪽과 냄비 뚜껑까지 모두 잘 발라주었다면 5분에서 10분 정도 두었다가 물로 씻어줍니다. 거품이 잘 나올 텐데요. 수세미를 이용해서 잘 닦아줍니다. 구석이나 틈새는 다 쓴 칫솔을 이용해서 꼼꼼히 닦아주세요. 이제는 냄비에 물을 받아주는데요. 3분의 1 정도 넣고 식초를 적당히 넣어주세요. 그리고 팔팔 끓여주세요. 3분 정도 끓고 나면 식혀주는데요. 다 식으면 물을 버려주고 마지막으로 주방세제를 이용해서 설거지해줍니다. 잘 닦였는지 볼까요? 식용유를 이용해서 닦아볼게요. 이제 더 이상 검은 때가 안 묻어나오는 거 보이시나요? 마지막으로 소소한 팁을 소개해드리자면 스텐은 보시는 것처럼 300 이상의 제품을 쓰시는 게 좋다고 해요. 같은 스테인리스 제품이라도 품질이 달라서 안전하게 300 이상의 제품이 좋고 304 정도가 합리적인 가격에 좋은 품질이니 참고해주세요. 오늘 연마제 제거에 대해 소개해드렸는데요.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유익한 꿀팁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다음 영상이 궁금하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안녕!